롯데쇼핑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은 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상품 등 재고 회전율은 사 점 구 회전입니다. 주가 피비알은 영 점 일사로 매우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롯데쇼핑에 관련된 뉴스로 롯데카드 해킹 지분 이십 퍼센트 롯데쇼핑의 불똥. 박재형 기자가 블로터에서 구월 이십이일 날 보도한 내용입니다. 롯데카드 해킹 사고의 여파가 롯데쇼핑으로 번지고 있다. 계열사가 아닌 관계사임에도 고객 혼선으로 브랜드 가치 훼손에 직면한 것이다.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어, 문제는 현재 롯데카드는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오십구 점 팔 퍼센트, 거의 육십 퍼센트 어, 지분을 가지고 있고 우리금융지주가 이십 퍼센트를 들고 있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롯데쇼핑은 어, 그런데 매각을 하면서도 지분 이십 퍼센트를 사들이면서 관계사 지위를 확보했다. 그리고 또 경영에도 일부 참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경영상 연결고리가 남아있는 만큼 사태의 책임에서 완전히 벗어나긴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되는데, 이상하게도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투자한 기업들은 문제들이 터지고 있어요. 어, 영풍 파, 엠비케이 파트너스의 고려아연 경영권, 어, 분쟁부터 해가지고, 어, 홈플러스, 어, 지금 뭐 제대로 안 들어가고 있고, 또 이런 롯데카드 같은 데도 해킹을 당하고, 어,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네요. 다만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좀 이상합니다. 그건 그렇고, 그래서 롯데쇼핑이 그러면은 실적이 어떤가 좀 봤습니다. 어, 매출이 사조 오백사십억 원으로서 삼 점 이 퍼센트 줄었어요. 어, 그런데 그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무려 백십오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이 정도 수준이면 뭔가 특별 원인이 있다. 음, 그거는 이제 뒤에서 풀어보겠습니다. 매출원가가 삼 점 이 퍼센트 똑같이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금액상 매출 총이익은 삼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어, 그 다음에 판매관리비를 삼 점 칠 퍼센트 줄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아, 영업이익이 천삼백칠십팔억 원으로서 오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그렇게 결산이 됐습니다. 영업이익률 삼 점 사 퍼센트로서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Throughput 손익계산이 나올 때까지의 과정은 어, 몇 가지 과정을 겪습니다만은 Throughput 회계 자체를 할 때는 이런 분석 과정은 필요 없죠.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를 금방 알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원가 회계에서 제가 풀어내기 때문에 몇 가지 과정을 좀 겪게 되는 건데요. 어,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 일조 칠천팔백구십구억 원, 어, 삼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 갭이 영업 감소율보다 플러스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일 차 추론을 하는데 이것은 결과적인 겁니다. 나중에 왜 이런 표현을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Throughput율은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음, 소수점 한 자리로는. 그리고 어, 이 현장 운영 경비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가공비 없는 것으로 일단 가정을 했습니다. 전년도에는 십팔억 오천오백만 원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운영 경비를 뺀 그 영업이익이 우선은 그 티오이 생산성으로 볼 때는 일 점 영육으로서 이것도 영 점 영일 포인트가 상승한 것으로 되어 있어요. 어, Throughput 영업이익은 가공비가 없기 때문에 이 차이가 없는 거로 그렇게 이제 분석을 해냈고 전년도에는 육백만 원밖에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극히 그 상품도 있지만 이 호-, 그 롯데쇼핑의 제품이라고도 재고가 있습니다만은, 어, 얼마 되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일반적으로 제가 그 가공비가 배부되는 모든 재고자산은 더블유씨에이아이로 하는데 일단은 음, 분석을 위해서 상품, 제품, 반제품까지를 더블유씨에이아이로 해서 요거는 사십오억 삼천칠백만 원이 준게돼 있고요. 어, 갑자기 미분양 건물과 미완성 건물, 어, 건설업에서의 재고가 나왔는데 그게 사천오백사십육억 원이나 됩니다. 이게 사천사백삼십삼억 원으로 갑자기 증가를 했어요. 음, 이렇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뭐 여기 뭐 다른 거 복잡하죠. 부재료도 있고 저장품도 있고, 그 다음에 용지는 이제 없어졌네요. 용지가 조금 있었는데 이런 것도 포장재가 또 별도로 있고, 전체 재고자산은 사천이백이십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미분양 건물과 미완성 건물 등은 합병에 의해 증가한 재고자산으로 어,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이렇게 그 크게 증가한 거기 때문에 그 합병에 의해 가지고 이것은 경영 실적을 하는 데는 상반기에서는 일단 제외하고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인데요. A 재고자산의 변동, 이것은 그 포, 그 건설 그, 그 재고자산은 넣긴 넣는데, 어, 왜 이 한꺼번에 넣느냐 그러면은 상반기에는 롯데쇼핑이 그 비성분을 공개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도에 그 가공 비율을 계산해 보니까 연간에는 이제 공시를 하거든요. 어, 영 점 일 퍼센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음, 그래서, 어, 없, 없는 거로 하자. 큰 차이가 없으니까, 아, 이렇게 이제 가정을 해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에, 가공비가 없죠. 그러면은 이 판매관리비 자체가 운영경비가 되니까 전체 금액에서 이 판매관리비를, 운영경비를 뺀 것이, 에, 매출원가 재료비가 되겠죠. 그래서 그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 어, 그것을 빼주면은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금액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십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아, 에이비를 더한 그 매출원가 재료비는 삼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고 운영경비는 삼 점 팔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아, 요렇게 역산으로 풀이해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감액과, 어, 비성분의 재고자산은 제가 맞힌 숫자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이 단계 피큐총 제조비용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 검증을 해보면은 현금이 백육십억이 들어왔으면 재고가 그만큼만 줄면 되는데 거꾸로 사천이백이십억 원이 증가를 했죠. 그러면 전체 갭이 사천삼백팔십일억 원이나 어디서 하늘에서 떨어졌는데 추적을 해보면은 롯데 인천타운 합병으로 인한 재고자산의 증가액으로 되어 있습니다. 작년에는 칠천사백만 원 차이가 있는데 이것이 무엇인지는 추적을 하질 못했습니다. 데이터를 제가 못 찾은 거죠. 아, 그래서 그 원가 회계하고 영업이익 차이가 없는 거로 아예 처음부터 목표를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예, 이 검증 관계는 음, 이것도 의미가 좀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 작년에 육백만 원 차이는, 음, 나름대로 검증이 됩니다. 또, 어, 반기에 그 비성분 내역이 없기 때문에 주요 경비를 몰라서, 어, 참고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본 인건비하고 직원 수까지도 작년 기준으로 봤는데, 어, 작년에 육천사백만 원 연봉이 되겠네요. 직원 수는 만 팔천사백사십구 명.
제조업이 아니고 그 유통 계통이다 보니까 어, 주로 판매사원 뭐 이런 여직원들이 꽤 많을 것 같고 뭐 이렇기 때문에 급여 수준이 좀 낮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십삼 점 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용역비가 영 점 사 퍼센트 줄었고요. 지급수수료 이 점 칠 퍼센트 줄었었고, 수도광열비는 그 전기료 등 이런 게 올라가지고 좀 올라간 것으로 이렇게 예, 작년 연간 실적을 이뤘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어, 건물 제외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을 구했습니다. 에, 건물 등급에 들어가면은 아주 낮게 나오죠. 어, 거의 변동이 없는데 소수점 세 자리까지 해보니까 조금 상승률이 올랐어요. 어, 매출이 감소했어도 재고를 그래도 조금 줄였기 때문에 에, 회전율이 올랐습니다. Throughput율은 거꾸로 영 점 영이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이것도 역방향이죠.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일단 세웁니다. 그리고 인적자산 회전율 이 점 삼 회전으로 떨어졌습니다. 직원들의 기여도가 그만큼 떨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 구두로 말씀드린 그거를 어, 이, 이렇게 그 표로, 조견표로 만들었을 때 세 번째에 해당합니다. 어, 뭐 조금이라도 회전율은 올라갔고 Throughput율 하락했기 때문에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고, 어, 이것을 반증하려면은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하락하고 판매 가격도 인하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도, 어, 어, 상승을 했어야 될 것입니다. 큰 차이는 없겠지만은 어쨌든 지금까지 내용은 일, 이 차 추론은 상승으로 되어 있는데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반증하려면은, 어, 반증 추론은, 어, 하락한 것으로 돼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판매 가격도 하락한 것으로 돼야 됩니다. 그러나 반증할 데이터 자체가 없습니다. 아, 뭐 가격 추이 이런 거를 뭐 수만 가지를 하기 때문에 어려운 건지 다, 어, 편의점 이런 리테일 업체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어쨌든, 어, 그 반증을 해주고 싶어도 데이터가 없어서 반증을 못 해주겠네요. 어쨌든, 어, 상반기 실적으로, 어, 연간 매출 예측액은 팔조 일천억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운영경비 기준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매출 원가 재료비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팔조 일천억을 판다면은, 어, 영업이익은 이천육백칠십육억 원 남을 거로 예상되고요. 어, 요거는 그 건물 재고, 어, 건설용 재고 빼고 회전율이 구 점 팔 회전으로 하반기에 그 미완성 건물 이런 게 완성이 돼가지고 분양 뭐 이런 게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예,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왜 합병했는지는 나름대로 좀 짐작은 가는데, 어, 십 점 팔 회전, 일 회전만 더 한다 그러면은 거의 구조 원대를 달성했을 때 영업이익은 오천이백육십삼억 원까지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주가는 칠만 천팔백 원인데 연초보다 만 팔천육백 원 상승은 했어요. 그러나 피비알로는 영 점 일사밖에 되질 않습니다. 아주 낮게 시장에서 평가를 받고 있네요. 오 퍼센트 이상 주주는 롯데주주가 사십 퍼센트, 신동빈 씨가 십 점 이삼 퍼센트, 호텔 롯데가, 아, 팔 점 팔육 퍼센트, 그 다음에 그 국민연금공단이 팔 점 육사 퍼센트, 그리고 외국인이 팔 점 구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모건 스탠리가 눈에 띕니다. 그 합병을 해가지고, 어, 제가 그 여기는 그 자료를 안 했습니다만은 부채 비율, 그 이자 부채 비율, 레버리지율이 삼십이 점 삼 퍼센트로 증가했어요. 그게 그 투하자본 대비 그 이, 이 이자 부채를 투, 투하자본으로 나누는 건데, 만약에 그 합병을 안 했으면은 그 자산이 그만큼 안 늘었기 때문에 음, 아마 그 레버리지율이 크게 올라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 뭐 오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겠지만은, 어, 요즘 뭐 영업이 잘 안 돼서 그런지 부채 비율이 계속 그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것이 좀, 음, 재무 쪽 분석은 요즘 생략을 하고 있는데, 구두상으로는, 어, 레버리지율이 올라갔다. 자산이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합병을 안 했으면은 레버리지율이 더 올라갔을 것이다 하는, 에, 견해를 구두상으로 좀 말씀드리고, 어, 마치는 거로 하겠습니다.